먹어보라고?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응?
사진? 동영상?
응.
<laughs> 같이 오셨나 봐.
응? 예, 예.
아,
얼마씩이요?
이런 거, 이런 거.
얼마씩이요?
이런 거 낱개로는 2만 원에 이런 건 15개 드리고 더 줘요. 근데.
얼마에?
2만 원에.
2만 원에?
만 원에 10개. 이런 거는 뭐 25개 2만 원. 2만 원씩 사면 다.
아, 여기 10,000원씩 써있네.
이런 건 10,000원씩.
기스야?
기스. 기스가 더 맛있어.
그치.
금방 먹어야 되니까.
한번 먹어봤는데?
예.
진짜 복숭아네. 응?
안 좋을 때가 있지. 뭐 이거 이게 그 중에 굵긴 굵은데 양이 이게 많고 아니 근데 굵은 거.
싱겁다. 응? 싱거워. 좋지 않게 맛있어.
비가 많이 왔나 봐.
네.
응? 기스?
기스.
기스.
자주 1만 원대도 있습니다. 자주 10,000원. 호담도 있어요. 자주 많아요. 예, 사모님. 촬영하시구나. 사장님, 말라. 맛있어요. 아주 달아요. 예. 이 꼬맹인데도 아주 달아요, 사모님. 요게 옛날같이 막 줄줄줄줄 벗겨 먹는 거는 잘 없어요.
이제 황도네.
네. 요새 이제 신품종 한 거 먹을만해요.
응. 음.
예. 저렴해.
어우, 넘어갔다. <laughs> 복숭아가 넘어갔다.
야들이 넘어갔어요.
응? 복숭아 넘어갔어. 응? 다 맛보니까 다
많이 보면은 맛 몰라.
맛을 기억을 할 수가 없네.
어, 맞아요.
<laughs>
기억할 수 없어요.
응? 맛봐갖고 기억을 할 수가 없어.
요즘 웬만하면 아침에 따갖고 이틀씩 후숙시켜야 돼서 다 똑같아요. 이것을 한 이틀만 놔두면 또 진짜 너무 달아요.
그치? 하루 놔두면.
네.
여기 다 저거나 저거나 비슷한 가격이 다 비슷한 것 같아.
응.
거시기.
응?
먹으면 맛있 싸시고.
응? 아이고.
그래, 그냥 마셔.
응?
이거 사갖고 와서 라인 드리고.
마무 해야지.
네?
마무. 아, 맛이 없다.